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사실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그러면 이제 가글이 끝나고 다시 정상 상태가 되면 나와서 활동을 막 하는 거죠. 뭐 가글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미네이트라는 거는 이렇게 창문처럼 쉽게 생각해 우리 창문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갖다 붙이는, 이렇게 보셨을 때는 새로운 보철물의 모양이 보이겠죠. 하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뒷면은 원래 치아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라미네이트라는 거는 결국에 치아 앞면만 삭제해서 이제 치아 형태를 바꿔주는 보철물을 만들고 그걸 통해서 치아 색이나 형태를 바꿔주는 치료를 보통 얘기합니다. 라미네이트라는 거는 결국에 치아 앞면 모양이 이상했을 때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모양을 다시 만들어줘야 되는데 다 갈아낼 필요가 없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라미네이트를 하게 되면 치아는 갈아내지 않고 앞면 모양 그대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있는 거죠. 치아 모양이 뭐 미세하게 틀어져 있어요. 교정을 해서 바로 잡아도 되지만 시간이 없다거나 교정장치를 붙일 수 없는 환경이라면 그냥 앞면만 살짝 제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보기에는 좋고 내 치아를 많이 갈아내지 않았으니까 이 치료의 장점이 있는 거죠. 라미네이트 후에도 치아 교정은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사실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얘를 떼내는 과정에 있어서, 브라켓을 떼내는 과정에서 이 보철물이 깨지는 경우가 꽤 많이 발생합니다. 치아도 떼내는 과정에서 깨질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보철물은 훨씬 더 많이 깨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라미네이트를 이미 했는데 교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사실 뭐 어쩔 수가 없겠죠. 그렇지만 내 모양도 마음에 안 들고 치아 교정도 다시 하고 싶다, 그러면 그때는 교정을 먼저 하고, 그리고 나서 교정이 다 완료된 후에 라미네이트를 해주면 훨씬 더 결과도 좋고 보기에도 좋고 뭐 비용이나 이런 것도 훨씬 덜 드는 그런 치료가 되겠죠. 꼭 안 된다기보다는 이갈이가 심한 분들은 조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미네이트는 이렇게 창문처럼 붙이는 거기 때문에 힘을 계속 이쪽 방향으로 받게 되면 얘가 어느 순간 떨어져 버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라미네이트를 하시고 이갈이가 너무 심하다 그러면 조금 라미네이트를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앞으로 씹는 습관이 굉장히 강한 분들, 그래서 그런 경우라면 라미네이트를 하게 되면 계속 씹히게 되기 때문에 라미네이트 유지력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라미네이트를 하면 안 되는 분들은 라미네이트가 오래 유지되기 어려운 환경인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거는 본인이 판단하시긴 사실 좀 어려워요. 치과에 와서 원장님과 얘기할 때 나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제가 이런 습관이 있는데 라미네이트를 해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치과의사 선생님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 이거는 그럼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러면은 그거에 따라서 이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가글이라는 거는 결국에 우리가 화학적으로 세균을 조금 활동을 못하게 하든지 세균을 이제 없애든지 하는 건데, 물리적인 제거가 필요해요. 우리가 여기 집 안에 있으면 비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가글을 해도 여기 세균 모여 사는 애들은 거기 안에 있으면서 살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가글이 끝나고 다시 정상 상태가 되면 나와서 활동을 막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글만으로는 불가능하고 물리적인 세정, 그러니까 양치라는 거는 물리적인 세정이거든요. 그게 동반되면 좋죠. 가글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